제목을 면접 준비라고 지었는데요. 약간 뭐 좀 어색하긴 하지만 일종의 면접이 아니겠어요? 물론 어, 이야기보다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그 노래를 가, 노래로 감동을 전해주려는 게 주 목적이긴 하지만, 우리가 보통 호감, 비호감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호감인 사람과 노래를 하는 것과 어, 비호감인 사람이 노래하는 것, 같은 노래 실력이라면 당연히 호감인 사람의 노래가 더 좋게 들리겠죠. 그런 의미에서 감독관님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선 옷차림. 어떤 친구들은 나는 뭐 저는 음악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라는 걸 과시하기 위함인지 슬리퍼를 신고 시험을 보러 오는 학생을 본 적이 있어요. 노래를 잘하는 친구였는데 어, 저도 그렇게 큰 점수를 주지 못했고, 저뿐만 아니라 옆에 계신 분들도 같은 생각으로 별로 좋지 않은 점수를 주셔서 결국 에, 합격자 명단에서 볼 수가 없었어요. 노래도 중요하지만 선생님과 제자가 되어야 할 그런 사이입니다. 저 친구가 내 제자가 된다면 과연 학교 생활이, 나와의 학교 생활이 어떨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하게 되겠죠. 근데 어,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슬리퍼를 신고 오는 친구라면 약간 뭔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난 생각을 했고, 다른 분들도 아마 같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너무 삐까번쩍하게 막 옷을 꾸며가지고 진짜 뭐 아이돌처럼 걸그룹처럼 입고 오는 것도 조금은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겠지만, 최대한 내가 내 앞에 있는 당신들을 이만큼 리스펙합니다 라는 의미는 전해줄 수 있도록 예의를 벗어난 것 같은 그런 옷차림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시험 전날 갑자기 새 옷을 사가지고 그 옷을 딱 입고 가서 노래를 하는 건 아무래도 우리가 몸이 반응을 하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편치 않으면 노래하는데도 방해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좋아하는 옷인데 남들에게 가장 좋은 어, 반응을 얻고, 그리고 내가 노래를 하는데도 편하다 싶은 그런 옷과 신발, 그리고 어, 어떤 헤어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입시 감독관들의 마음을 움직인 다음에는 이렇게 질문이 좀 오가게 될 수 있어요. 뭐 추가곡 있어요? 라고 하면 거기서 머뭇거리면 안 되겠죠. 미리 준비한 노래를 자신 있게 들려드리는 것도 중요하겠고, 또 뭐 이런 질문들을 또 많이 하죠. 음악을 왜 하려고 해요? 라고 하면, 어, 내가 음악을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 그냥 거기서 쭈뼛대는 것보다는 내가 왜 음악을 하려는지, 내가 왜 굳이 이 학교에 지원을 했는지, 이 학교에 와서 합격을 한다면 우리 교수님들과 어떠어떠한 것을 배우고 어떠어떠한 역량을 좀 늘려서 앞으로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에 대한 자신의 계획이 좀 서 있어야지, 아, 저 친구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공부하기 싫어서 노래하러 온 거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좀 갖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능하다면 음, 내가 시험 볼 학교들이 정해지고 난 후에는 음, 그 학교 투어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날을 잡아서 미리 가서 내가 이 학교 정, 어, 교문을 들어서는 순간 어떤 풍경을 맞이하게 되고 어떤 길을 따라서 어디에 가서 어디서 노래를 하겠다라는 걸 미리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어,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터이고, 입시 당일날 처음 가보는 그 낯선 풍경에 뭔가, 그리고 보통 우리가 다니던 중고등학교보다는 굉장히 큰 규모의 내가 위축이 되어서 실력 발휘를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 한번 내가 시험 볼 곳을 미리 가보는 거, 그게 또 굉장히 중요한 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